오늘은 5월 22일 목요일입니다.
일단 박기영 씨는 그 가요계에서 퇴출해야 됩니다. 퇴출하고 오페라 쪽으로 보내버려야 되고 그쪽이 더 맞는 것 같고 비전이 더 보입니다.
뭐 기영 언니는 글쎄 뭐 우리가 상상하는 거니까 이겨보도록 하지요. 예. <laughs>
그리고 저는 그 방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많이 수차 얘기했지만 제가 챔피언을 하고 우승을 하고자 합류를 한 게 아니고 오페라적인 창법이 그간 독학을 해온 20년 동안 제가 독학해온 그 창법과 잘 어우러져서 새로운 뭔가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서 참여하게 된 거죠. 실제로 많은 것을 제가 배웠고 얻었고 그것을 토대로 제가 이제 그 호흡이나 발성에 대해서 많은 변화와 창조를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다행히 제가 지금 올해부터 이제 강단에 섰는데 그 후학들한테 그 어떤 좋은 지표가 되는 것 같고요. 저 자신도 굉장히 많은 걸 얻었어요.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시 할 이유는 없고요. 다 뽑아먹기 때문에 <laughs> 다시 할 이유는 없고.
힘드셨나요?
네, 아니요.
저 때문에?
많이 많이 뽑아먹었습니다. 다 뽑아먹었고 이제 앞으로 그 많은 좀 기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번 콘서트 때부터 아마 공식적으로는 저의 그간의 김종서와 그 달라진 것이 이렇게 호흡과 발성이 이게 버무려진 그런 것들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 그래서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박기영은 퇴출시켜야 됩니다.